엄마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보안관 행동을 하잖아요.
엄마 금방 올 거야.
이것도 본능적으로 하는 거예요.
엄마가 까까 사러 갔어.
본능의 결과가.
까까, 까까. 깜둥아.
이 호모 사피엔스는 나는 왜 정치를 나는 왜 대통령이 되려고
까까. 까까. 깜둥이 까까. 보리는 이렇게 얌전하게 있잖아요. 보리는 이렇게 얌전하게 있잖아요.
국회의원이 되어서 뭘 할 건가?
어? 아유, 아이고, 우리 보리 졸렸다.
이거 좀 고민을 하죠.
아구 졸려, 아구 졸려.
그러니까 권력을 추구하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욕망, 이것은 유전학적 기초가 있고 생물학적으로 우리가 진화를 통해서 얻은 본능이라고 치더라도 이 본능을 발현해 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문화를 가지고,
깜둥아, 그러지 마, 그래. 엄마 까까 사러 갔어. 까까. 깜둥이 까까. 깜둥이 아구 착해. 까까, 까까. 까까, 까까, 까까. 깜둥, 그렇지? 그렇게 앉아 있는 거야. 엄마 빨리 오세요. 엄마 금방 올 거야. 깜둥.
그래서 무엇이 선한가, 어떤 것이 아름다운가, 훌륭한가, 이런 기준을 갖고 살아가요.
깜둥. 우리 깜둥. 까까 사러 갔어, 엄마. 엄마 까까.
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호모사피엔스가 하는 정치는 선, 미, 진 이런 가치들이 있는 거예요.
까까. 엄마 어디 갔어? 엄마 까까. 아니야. 깜둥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금방 올 거야.
이 침팬지하고 달라요. 근데 우리가 이 현실 정치를 분석하거나 해석하면서 침팬지 퀄리티를 섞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게 달라가지고 지금 권력우상 권력투쟁만 지금 남아있는 이거는 윤석열 정권이 하고 있는 검찰권 사용 행태도 그냥 이거는 다른 무리들이 가지지 못한 무기를 가지고 공격하는 거예요.
아야야야야. 알았다, 알았다. 깜둥이 금방 올 거예요, 엄마. 앙앙앙앙앙앙. 예? 기다리고 있으세요. 엄마 금방 와요. 까까 사러 갔다요. 까까. 미란 이모네 집 다 왔어요. 미란 이모네 집 다 왔네요. 아고 이뻐라. 야, 우리 보리처럼. 아이고 우리 보리 졸려라. 이모네 집 다 왔네. <laughs>
검찰권이라는 건 윤 대통령이 할 게 아니에요.
깜둥아, 엄마 오네, 엄마 오네, 엄마 오네.
제도가 만드는 거죠.
기다리세요.
네.
앉아 기다리고 있어.
자기만 알 수 있는 무기로 상대방을 살상하려고 지금 하는 정치를 하는 거예요.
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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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둥.
이건 매우 본능적이죠.
엄마 금방 올 거야.
그러니까 이 이론을 갖다가 써야 된다는 자체가 비극이에요.
아, 바보 진짜.
지금 우리 정치의 비극이고 참이에요.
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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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앉아있어.
이게.
이모 있잖아.
이제 민주당 안에서 벌어지는 일도 지금 이제 체포동의안 뭐 어떤 분은 무결직인지 가결직인지 말을 안 하지만 체포동의안을 통과시켜 준 것은 꼭 구속영장을 발부하라는 것이 아니고 사법부에서 판단을 받아서 이재명이 죄를 벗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기대하고 통과시킨 거라는 말을 막 해요.
깎아줄까요? 깎아? 깎아. 이거 이뻐라. 여기 기다리고 있는 거야. 엄마 오겠다. 엄마 금방 올 거야. 깎아 사고 올 거야. 깎아 사러 갔어요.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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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사러 갔지요. 깎아. <laughs> 깎아, 깎아, 깎아. 아유, 우리 깜둥이 착하네. 아이고 착해. 손. 이모 손. 깎아줄게요.
맞아요.
깎아.
그 정말 졸렬한 말이에요.
아이고 이쁘다.
<laughs> 그래요?
그렇지. 그렇게 앉아서 기다려.
몇 분 있는데?
앉아서 기다리세요.
그거는 자기 당의 미래를 상대 개인에게 떠넘긴 거잖아요.
엄마 금방 와요.
정치하지 말아요, 그런 사람.
착하게도 앉아 기다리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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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고 우리 깜둥이 착하다, 착하다, 착하다.
정치인은 자기 못하는 걸 하는 게 정치예요.
우리 깜둥이 착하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침팬지 수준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깜둥이 착하다. 여기 앉아. 엄마 기다리고 있어.
침팬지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는 침팬지가 그런 것처럼 인간도 우리가 자연선택 과정을 통해서 부여받은 생물학적 기초가 있기 때문에 정치를 하는 거예요.
엄마 금방 깎아 사고 올 거야. 깎아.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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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깎아, 깎아, 깎아에 약한 우리 깜둥이. 엄마 금방 올 거야. 엄마 금방 올 거야.
그러니까 우리 호모사피엔스의 문화는 그냥 본능적으로 개입을 할 때 보안관 행동으로 서열 낮은 침팬지에게 유리하게 개입하는 정도가 아니고, 네.
앉아봐, 앉아봐. 앉아 딱 기다리고 있어. 엄마 깎아 이렇게. <laughs> 맞아. 아이고 이쁘다. 그렇지. 여기 앉아 있는 거야.
국가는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것이 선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다라는 가치관을 정치를 하는 겁니다.
엄마 금방 올 거예요.
그렇죠.
이게 침팬지 politics와 호모사피엔스 politics의 차이입니다.
지치지? 지치지? 응.
아, 맞네.
근데 지금 정부 여당이 하는 행태도 이걸 본능의 수준으로 지금 돌려놓고 있는 거고, 그다음에 민주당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사태도 본능에 끌려가서 한 일이에요.
아이고, 우리 보리 졸려요. 이모네 집 다 왔어요. 이모가 까까 사러 갔어요. 아이고, 졸려요. <laughs>
지금 이 가결을 찍어내는.
아유, 착하다 우리 깜둥이.
그래놓고 내가 찍었다고 말도 못해.
그래, 그렇게 기다려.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니, 정치인, 자기가 헌법과 법률과 유권자들이 부여해준 권한을 가지고 인사에 관련된 투표에서 무기명 비밀 투표를 했는데, 물론 무기명 비밀 투표를 하게 한 취지는 있어요.
가서 깎아줄게요. 응? 이모 집 가서 깎아줄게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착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깜둥이 기다릴게요. 엄마 금방 옵니다.
그 인사에 관한 거니까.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논쟁이 돼 있으면 이 문제에 대한 입장을 공공연하게 밝히는 것이 인간 정치의 기본 도리예요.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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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앉아있어. 엄마 기다려 했잖아요. 그렇지, 앉아있어봐. 앉아있어봐.
근데 다 숨어가지고 <laughs> 다 자기가 한 행위에 대해서 내가 거부를 못해.
깜둥, 우리 깜둥. <laughs> 아이고 착해라.
특히 우리가 이렇게 비루하게 정치를 해서는 안 되지 않냐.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아유, 좋다.
<laughs> 너무 착해요.
네. 깔끔하네. 아유. 좋은 걸.
아, 여기 무슨 치료받고 가요.
네? 보리 왜?
숨으면 안 되잖아.
아이고 내 새끼.
좋아.
이제 이모네 집 다 왔어.
그리고 이제 이게 침팬지 politics와 사피엔스 politics의 공통점인 거는 보안관 행동이에요.
이모네 집 가자. 맨날 차만 타고 다니니까 힘들지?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힘들어. 엄마 이쁜 전.
그러니까 최고 권력자는 또는 국가 권력은 약자의 편에서 문제에 임해야 된다는 것이, 이거는 어떤 문명의 경계와 시대를 초월해서 언제나 적용되는 거거든요.
이쁜 전 주세요. 싫어요 싫어요. 아 진짜 싫어요. <laughs> 깜둥이는 저렇게 난리야? 보리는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그치?
그러니까 이 정치를 하게 만드는 이 동물적 또는 생물학적 기초에 위배되는 행동을 하는 권력은 절대 오래 못 갑니다.
아유, 깜둥이. 그렇지. 그렇게 기다리는 거야, 엄마. 아니, 아니, 엄마 금방 올 거야. 아이, 엄마 금방 올 거야. 알았어, 깜둥.
안정적으로 갈 수가 없어요.
좀만 기다릴게요.
그게 침팬지 politics가 저에게 준 위로거든요.
깜둥 앉아봐.
좌절하지 마라.
앉아 기다려봐.
오래 못 간다.
앉아있어, 깜둥. 엄마 금방 와.
이게 우리 제가 3부작 오늘 마치면서 마지막 결론.
<laughs> 우리 보리 왜? 아이, 그래. 거기 앉아있어. 그래, 거기 앉아있어.
제일 위험하다고? 내가 볼 때는 진짜 위험해.
깜둥. 아이고, 이쁘다. 엄마 잘 기다리네. 엄마가 뭘 이렇게 많이 사갖고 올까요? 응?
왜 그래?
깜둥아.
아, 뭐 학술적인 얘기를 했는데 왜?
엄마가 뭘 이렇게 많이 사러 갔을까요?
상당히 제가 지금 조금 너무 세다.
응? 엄마 빨리 어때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 <laughs> 엄마 빨리 어때요?
아, 근데 우리 그 작가님이 그 전부터 나오셔서 항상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은
아이고, 엄마 오네. 엄마 실컷 사고 오네. 엄마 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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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네.
그렇게 말하면 녹취가 나왔잖아.
엄마 사고 왔네. 어, 엄마 왔네, 엄마 왔네. <laughs> 이리 여기 기다리고 있어. 이제 이리 오세요.
정말 익사이팅 와, 전화 통화를 하는데 그 전화 통화의 상대방 앞으로 어떤 녹취가 더 많이 나올지 몰라요.
엄마 왔어요. 엄마 왔다요.
네.
아유 착해라.
상대방은 고향이 호남이고 범민주당 범위 안에 있으면서 왔다 갔다 하는 어떤 브로커, 정치 브로커 입장이에요.
아이고 착해라. <laughs> 엄마 왔네. 엄마 왔네. 엄마 왔네. <laughs> 엄마 왔네. 아이고 엄마 왔네. 아이고 엄마 왔네. 아이고 엄마 왔네.
제가 말하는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뒤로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뭘 해야 된다고 하다가.
네. <laughs> 아이고.